아까는 양창이었는데 지금 단창으로 되어 있고 앞에 view가 여기는 남의 집 지붕, 지붕 view, <laughs> 지붕 view이긴 한데 오히려 약간 사생활 간섭이 전혀 없어요.
음, 괜찮아.
여기는 보일 수가 없어서 약간 고즈넉한 그런 <laughs> 분위기가.
네네. 어, 그런 느낌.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전에 찍었던 더 가든 테라스에 이어서 저희가 다른 평수를 또 보러 왔어요.
네. 네.
여기는 B타입으로 저번 평수보다 훨씬 더 큰 평수라고 하는데 혹시 몇 평 정도인가요?
네. 네. 여기는 전용 면적 백사십팔 평.
방은 똑같이?
방은 세 개, 화장실 네 개, 그리고 옥상에 루프탑 있고요.
네 개. 고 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가 핀란드식 히노끼탕.
<gasps> 히노키다.
네네.
집 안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집 보러 왔어요. B타입 백사십삼 평 구경 가보겠습니다.
양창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view가 아까 보셨던 이제 팔각정도 보이고 저기 형제봉도 보이는.
음, 네. 뷰가 아, 네. 아까보다는 좀 더 더 view가 아무래도 한층 더 높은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어쨌든 구조가 이 벽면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 소파를 또 이렇게 기역자로 설치를 해도 충분할 굉장히 큰 거실이어가지고 거실을 꾸미는 그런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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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 있고 여기는 이제 공기순환기까지 있다 보니까 창문 여시고 야, 맞바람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러네요.
네. 이제 시그니처 냉장고, 시그니처 광파 오븐, 수납이 곳곳에 많이 있기 때문에
또 냉장고. 아, 이렇게. 어, 저도 광고. 근데 정말 이렇게 요즘 빌트인이 <laughs> 너무 잘 들어가 있어서 전혀 모를 것 같아요.
네.
너무 깔끔하다.
맞춤 가구로. 네.
맞춤하고 그러니까요.
네. 뭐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는데
어, 여기도 작은 테라스? 와, 오. 음. 음. 나.
조금 냄새가 있는 음식들은 여기서 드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그러게요.
바베큐는 여기서 하시고 이제 음식을 옮기시거나, 옮기시거나 네.
음, 그래도 되겠다. 저번에 저희가 봤던, 아, 여기는 샤워실은 없고,
네. 샤워 시설은 따로 없고, 네, 손님용으로 쓰시면 여기 이렇게 수전되어 있고 여기 수납장.
수납장이 신기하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약간 안에도 굉장히 깊은 공간이라서 네.
아. 네. 절대 문을 안 잠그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나올 수 없어.
<laughs> 네. <laughs> 팔이 안 닿아서.
<laughs> 와, 이 거울 너무 마음에 들어.
네. 그리고 공간이 <laughs> 엄청 크죠.
진짜 넓어? 아, 진짜.
여기가 자녀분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아니, 지금 히노키 냄새 나는데요?
조금 피곤한 날 안에서 저희 들어가 볼까요?
우와. 오늘 많이 힘들었어?
힐링할 수 있는 시간. <laughs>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laughs> 네, 이 층이요.
네.
어.
채광이 답답하지가 않아요, 여기도.
우와. 여기가 층고가 높으니까 더 산 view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사계절을 지금 산에다 보신다고 하면 겨울에 눈 내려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겠다.
네. 여기도 이렇게 미닫이문 다 되어 있고요. 네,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인데, 그리고 세면대가 여기 하나 있고 안쪽에 하나 또 있어요.
아, 우와. 진짜?
네.
아, 그래서 가볍게 세안할 때 여기서 해도 되겠다.
네, 여기를 파우더룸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네.
쭉 안내해 드릴게요.
우와, 우와. 거의 그냥 사람 혼자 자취하는 그 원룸 방 사이즈인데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진짜 크다.
네, 천정도 이렇게 간접등으로 다 되어 있고 옷장이 지금 보시면 화이트 톤이라서 약간 취향이 약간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
우와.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샤워 시설도
우와, 진짜 좋다.
앞에 또 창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위쪽에 블라인드 조그만 거 설치하시면은 밖에서 안 보이게.
우와, 바깥에 보면서 샤워할 수 있어. 진짜 너무.
예.
우와, 너무 좋다. 되게 높다.
지금 네.
여기에 이제 루프탑으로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하고, 네.
말씀하신 대로 조경도 심어가지고 안 보이게 하고. 저희가 이제 바로 옆에서 찍다가 또 이제 다른 데로 넘어왔는데 바로 보시 백이 호.
네. 네. 바로 옆에 호실이에요. 여기는 백일 호, 아까가 백이 호. 네.
여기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제 여기는 조금 사이즈가 열 평 정도 작아지긴 하는데 호실마다 구조나 조금 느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아, 네. 음, 좋아요.
아까는 양창이었는데 지금 단창으로 되어 있고 앞에 뷰가 여기는 남의 집 지붕, 지붕뷰, <laughs> 지붕뷰이긴 한데 오히려 약간 사생활 간섭이 전혀 없어요.
음, 괜찮아.
여기는 보일 수가 없어서 고즈넉한 그런 <laughs> 분위기가.
네네. 어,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천정에 여기는 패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그러네요.
예. 이제 패널 조명의 장점이 옮기실 수가 있어요. 위치를.
아, 위치를 그러네.
예, 옆으로 옮기실 수가 있어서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그리고 어, 여기는 아까 제가 들어올 때 신기하다고 생각한 게 게스트분한테 뭔가 오픈하기는 되게 괜찮은 그런 구조지 않을까.
네. 네. 네, 맞아요.
왜냐면 또 손만 씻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또 자녀 있으신 분들은 빨리 너희 손 씻어 할 때 여기서 할 수 있는.
<laughs> 그쵸.
어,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안전난간이 유-, 유리로 들어가 있네요.
안전난간이 네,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지하로 내려가 볼까요?
네. 이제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구조가 원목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일감을 주는 구조가 되어 있고
네. 음. 오. 그리고 어쨌든 뚫려 있지 않고 여기 내부 벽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 공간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개별적인.
그리고 나무 밑에도 다 조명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네.
음, 와. 조경하기 너무 좋겠다. 그러네. 여름이랑 봄 때 너무 궁금하다.
네. 저녁에도 예쁠 것 같아요.
음.
네. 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아, 안에 이렇게 옷장이 음.
네. 여기 자녀분들이 쓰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창문이 아니라 거의 바닥에서 천장까지 이어져 있는 큰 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훨씬 넓어 보이고 그리고 개방감도 훨씬 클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이거 나중에 열어놓으면 바깥이 반이 거의 야외니까.
네. 그렇죠. 여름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 눈이 내리면 여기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네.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눈 쌓이면.
네. 네. 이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그러니까 일자리에서 너무 뭔가 진대, 진지한 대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더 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느낌이네.
네. 네. <laughs> 진짜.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또 이게 유리 난간이라서 밖에 시야를 깨끗하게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좋다. 아, 진짜 잘 만들어놨다, 테라스는.
네.
별도 잘 보일 것 같아.
여기는 별 많이 보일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어, 진짜.
이제 여기는, 여기 발 조심하세요, 조금.
네. 아, 이거 좀.
네, 경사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조금 욕조가 많이 크잖아요.
와. 네.
그리고 여기도 환기가 되기 때문에 더울 때도 그냥 편하게 여기서 쉬시다가 밖에 야경도 보고 어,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그렇겠다.
약간 재밌는 거는 구조나 느낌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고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나중에 진짜 여기 팔아서 있으면 여기서 브런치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손님들 초대해도 이제 옥상 자체가 뷰 맛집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카페들 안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 응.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이제 평창동에 신축으로 지어진 이 더 가든 테라스를 구경 왔는데, 어, 확실히 신축이라 너무나 요즘에 딱 저희 편리함을 위해서 잘 설계가 된 것 같고, 일단은 층마다 이제 각각으로 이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대가족이 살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도 지금 보신 동네 자체가 갤러리가 많기 때문에 여유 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추천하는 동네이고요. 네, 일단은 프리미엄 마운틴뷰 보시면은 다.
네. 네.
네.
그래서 재밌었던 게 어쨌든 집안에 히노키 사우나가 있다는 거, 그것도 너무 재밌었고, 지하도 있고 루프탑도 있고, 또 이런 부분이 또 저희가 기존에 봤던 아파트랑 너무나 다른 차이점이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음.
음.
일단은 가장 추천하는 거는 손주분들이 놀러 와도 층간소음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봤던 집은 평창동에 위치한 더 가든 테라스였습니다. 안녕.